아직도 깨지지 않은 아이폰 판매량 top 오, 오 위는 무려 일억 사천이백만 대나 판매된 아이폰 십삼입니다. 아직까지도 오래가는 배터리와 준수한 카메라로 호평을 받고 있죠. 다음은 전작의 아쉬움을 개선하고 내구성을 높이며 인기를 끌었던 아이폰 식스에스 시리즈인데요. 일억 사천팔백만 대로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. 이어서 애플 최초로 방수를 탑재했지만 이어폰 잭 제거로 비난도 상당했던 아이폰 세븐 시리즈입니다. 아직까지도 아이폰 세븐 제트 블랙의 엄청난 디자인과 충격적인 내구성은 잊혀지지 않는데요. 아이폰 세븐 시리즈가 일억 육천만 대로 삼 위에 올랐습니다. 다음은 애플 최초로 파이브지를 탑재했던 아이폰 십이 시리즈입니다. 올레드를 모든 라인업으로 확장한 데다 각진 디자인으로 새로운 요소가 상당히 많았는데요. 일억 구천만 대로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. 그렇다면 대망의 일 위는 어떤 모델일까요? 예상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무려 이억 이천사백만 대를 기록한 아이폰 식스입니다. 애플의 첫 번째 대화면 스크린에 두 가지 화면 크기로 안드로이드 소비자를 대거 유입하게 만든 전설적인 모델인데요. 심지어 첫 삼 일 판매량이 무려 천만 대를 넘어서면서 아직도 깨지지 않는 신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. 과연 이 기록을 깨는 아이폰이 다시 나올 수 있을까요?